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유튜버 시나몬입니다. 지금 <laughs> 이곳에 왔다는 건, 그리고 듀나스몬이 레벨이 110이라는 건 듀나스몬 X를 만들겠다는 소리겠죠. 뭐 언제나 그랬듯 도감을 <laughs> 위해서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지금 제가 도감이 79%예요. 진짜 <laughs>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유년기는 다 모았는데 샤벨레오몬도 있고 반초레오몬도 있는데 체크가 안 되더라고. 이건 좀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메일로 보냈으니 수정해주겠죠. 그리고 궁극체 계열 쪽에서도 저스티몬 파트너몬이 체크가 안 되네? 이렇게 카드 진화까지 다 했는데도 이게 체크가 안 되네요. 뭐 언젠간 해결을 해주겠죠. 하지만 또 저는 한 칸을 채우기 위해서 55억을 소모하고서 지불하고 듀나스몬 X 진화카드를 구해왔습니다. 자, 듀나스몬이 테이머 레벨 301에 대상 디지몬은 레벨이 112 조건이고요. 바로 가봅시다. 일단 파트너 된 리더 디지몬을 바꿔주고 중2병 워그레이몬에게서 진화를 하면 되는데, 듀나스몬 여기 있죠. X 진화, 듀나스몬 X 카드를 올리고 에브리터를 올리고 진행. 자, 듀나스몬 X 갑니다. 이야, 진화했어. 이렇게 되면 성장기부터 스탯을 못 보여드리잖아. 재접속 합시다. <laughs> 자, 재접속 완료. 파트너몬도, 아니 리더 디지몬도 바꿨죠? 캔들몬. <laughs> 뛰어다니는 거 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깡총 깡총. <laughs> 너무 귀여워. 사실 이제 이 듀나스몬 같은 경우 예전에 초궁극체가 별로 풀리지 않았을 적에는 저격 디지몬이었기 때문에 로베 1층만 있었을 땐 컨텐츠에 잘 갔던 디지몬이었다. 자, 그런 추억도 얘기도 하고 이제 한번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공격, F2 촌농 떨구기, F3 화염폭탄, 위자몬 기본 공격, F2 환상게임, F3 번쩍 구름, F1 기본 공격, F2 쇠사슬 공격, F3 영혼 가르기, F1 기본 공격. 오! 오, 멋있는데? F2 Breath of Wyvern. 야, 이거 멋있다. F3 Dragon's Gust. 야, 이거 멋있다. 자, 지금 듀나스몬 X 스킬을 다 보셨죠? 저는 외관도 약간 크로벳이라고 <laughs> 하긴 좀 그러긴 아무튼 좀 저는 외관도 멋있는 것 같고, 한번 이제 성능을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친구는 데이터 속성이고요. 원소는 바람입니다. 땅에 강하고 불에 약합니다. 더블 어택 증폭이라는 기본적인 특성을 갖고 있고요. 스탯은 3, 4, 1, 2로 아주 평균적인 스탯이죠. 자, 전용 특성이 아주 괜찮습니다. 비룡의 기운, 카드 슬래시 소모 횟수만큼 데미지 1% 상승. 한마디로 공격 한번 나갈 때마다 데미지가 3%씩 증가되는데요. 요즘 솔직하게 공격 많이 안 나가죠. 뭐 많이 나가봐야 3번, 4번이라서 요 친구를 이제 좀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없다. 아마 공명이 나온다면 요 데미지가 한 1% 정도 상승하지 않을까. 2%까지 상승시켜 주려나? 이게 1%가 2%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 3%까지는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자, 이렇게 조금 요 듀크몬 X랑 뭐 거의 비슷한 수준에 있는 그런 디지몬을 지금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외관이 괜찮네요. 만들기 전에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유희왕의 데몬 소환 같은 느낌도 나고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지금 이제 가성비 디지몬으로 옛날에는 많이 쓰였었는데 지금은 카드액이 있기 때문에 조금 자리를 밀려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도감 한 자리를 채웠는데 지금 도감이 아직도 80%가 안 됐네. 오류만 해결되면 아마 80%가 딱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언젠가 해결해 줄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